정당은 정치적인 의견이 같은 사람들이 정치 권력을 획득하여 정치적 이상을 실현하기 위한 단체입니다. 정당을 만들려면 일정한 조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헌법과 정당법에 따라 창당 요건이 정해져 있는데요. 정당을 창당하려면 세 단계 절차를 거쳐야 합니다. 첫 번째, 중앙당 창당준비위원회 결성. 이백 명 이상의 발기인이 모여 발기인대회를 개최합니다. 여기서 규약, 명칭 등을 정하고 대표자를 선임한 후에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결성 신고를 합니다. 두 번째, 시도당 창당 및 등록. 지역에 따라 시당 혹은 도당을 만들어야 하는데 무려 천 명 이상의 당원을 모집해야 합니다. 고향 선후배, 지인, 사돈의 팔촌까지 여차저차 뜻을 함께하는 천 명 이상의 크루가 모집되었다면 시당 혹은 도당 창당대회를 열어 대표자를 선출하고 관할 시도 선거관리위원회에 등록 신청을 하면 심사를 거쳐 등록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고요. 이런 천 명 이상의 파티를 한 개가 아닌 최소 다섯 개 이상을 만들어야 합니다. 다섯 개 이상 못 만들면 창당이 아예 불가능한데요. 이는 정당이 전국적인 조직을 갖추도록 하기 위한 법적 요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단순히 특정 지역이나 소수의 인원이 모여 만든 정치단체가 아니라 일정 규모 이상의 국민적 지지를 받는 조직이어야 한다는 취지에서 정당법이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만약 소수 인원으로서 정치활동을 하고 싶다면 정당이 아닌 정치단체 혹은 시민운동단체의 형태로 활동을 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단체는 선거에 후보를 직접 낼 수 없고 정당으로서의 혜택, 그러니까 국고보조금이라든지 정당 명의의 선거운동 등이 불가능해집니다. 아무튼 이러한 어려움을 이겨내고 시도당을 다섯 개 이상 만들었다면 마지막으로 이를 컨트롤하는 중앙당 창당을 하시면 됩니다. 시도당 창당대회와 마찬가지로 강령과 당헌, 그러니까 기본 규칙 등을 만들고 대표자와 간부 등을 뽑은 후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중앙당 등록 신청을 하면 심사를 거쳐 창당이 드디어 완료가 됩니다. 이렇게 힘겨운 과정을 거쳐 정당으로 등록이 되면 정당법과 공직선거법에 따라 정식으로 정치활동이 가능해집니다. 대통령 선거는 물론 국회의원 선거, 지방선거 등의 후보자를 낼 수 있고요. 일정 조건을 충족하면 정당 보조금도 받을 수 있습니다.